전반에 두 골 먼저 먹고 어, 이 대 영으로 지고 있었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 같이 열심히 뛰어가지고 비길 수 있어서 좋았고, 일단, 일단 저희가 열한 경기 무패를 하고 있으니까 그 자부심 갖고 다음 경기도 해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
어, 홈팬분들이 많이 와주셨는데 이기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쉽고요. 그래도 선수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골도 넣고 마지막까지 비길 수 있게 해줘서 선수들한테 고맙고, 그리고 마지막까지 응원 많이 해주신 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다음 경기 이제 춘천 홈 경기인데 제가 또 주장을 맡고 있는 만큼 주장으로서 앞에서 한 발 더 뛰고 선수들 더 독려하고 말 많이 하고 더 열심히 선수들과 같이 뛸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계속 비기고 있는데 다음 경기는 홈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꼭 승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청주시티에프씨 포워드 강호열입니다. 어, 오늘 경기 아쉽게 이 대 이로 비겼는데요. 조금은 전반전 경기가 좀 조금은 아쉽지만 다 같이 노력해줘서 한 발짝 더 뛰려고 하는 노- 모습이 정말 감사했고요. 또 오늘 비록 한 골 넣긴 했지만 조금 더 찬스 났을 때 마무리를 더 잘 지어주면은 다음 경기는 분명히 이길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청주시티에프씨 장내 아나운서 변자민입니다. 아니, 오늘 전반전부터 좀 아쉬운 경기로 마음이 답답했었는데요. 극적인 동점골로 이 대 이 무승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다음 춘천 시민축구단과의 경기에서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응원을 하겠습니다. 청주시티에프씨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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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